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 우리 버디버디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 아들, 이 게임 어떤 건가요?
그 서로 팀워크 게임.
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우리 팀 먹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일단 빨간색과 파란색 조합이고요.
네.
제가 빨간색, 아빠가 파란색입니다.
그러네요. 그냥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네, 일단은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어, 뭐야, 이거 이상해.
사다리 권법 보시면 되죠.
아, 이게 같이 가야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잠깐만요.
네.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은 손잡기, 부스트, 잡기라고 있잖아요.
네. 네.
제가 손을 잡으면 보라색을 건널 수 있게 돼요.
어, 잠깐만, 내 팔 떨어졌어.
저도 제가 보기엔 제, 제 팔이 떨어졌어요.
아! 네! 아, 이렇게 손 잡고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손을 풀면, 아!
아, 오케이. 자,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여기, 저는 여기 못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아빠처럼. 아빠가 저, 저를 보시는 것처럼. 근데 아빠는 올라가실 수 있죠.
맞아.
그러니까, 아, 그 뭐냐, 그 상대의 색은, 그러니까 저는 파란색으로 못 가고, 아빠는 빨간색으로 못 가는.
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래서 손을 풀어주시고,
아, 아, 오케이.
그리고 다시 이렇게
어, 잠깐만. 와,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점프를 하고 다시 손을 잡으면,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부스트라는 키를 사용해서 저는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아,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저는 이쪽에서 아빠를 띄워줘야 합니다.
이거.
이러면은,
아, 오케이. 아, 야, 이게 그러네. 나한테는 빨간색 작게 보이는 거를 통과할 수 있구나.
네, 여기는 또 이제 아빠가, 여기서는 아빠가 잡기를 해주시면 돼요.
뭐야?
아빠가 이렇게 죽으시면 돼요. 자, 집중해서 해봅시다.
아, 이거 진짜 아빠 팔이 좋아. 이야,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가자! 가자!
갑시다. 네. 아...
갑니다. 그럼 이제, 이제 모니터 다시 하자.
네, 저는 잘 말을 못하겠어요.
해보세요.
이거 제, 집중을 해야 돼서.
어, 이거.
왜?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 조금씩 조금씩 가면서 저를 따라오시면은,
자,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아빠 그리고 저기 룰렛 있죠?
네.
저기 오, 왼쪽에 그거 누르시면은 공짜로 룰렛을 한번 돌리는 게 있거든요. 네. 전 회오리.
진짜
어, 맛이 없어.
물약이네요.
나 그냥 맞아.
이거 한번 죽으면 없어지죠.
그래? 그런 것 같아.
냠냠냠.
이거 뭔데?
점프 한번 해보실래요? 걸어보실래요? 아무것도 안 되네.
진짜?
그냥 멋, 멋?
아, 그냥 반짝반짝해.
그런 것 같은데.
반짝이
일단 의도는 찾아내지 못했어요. 아빠가 점프력이 조금 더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체력.
체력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조금씩 조금씩 해서
와, 우리 진짜 잘해야 돼.
이게, 이게 겹쳐도 안 튕기시는
그래?
네.
서로 막
네, 맞, 이렇게 겹쳐도 돼요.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자, 기다리고 있을게.
네, 조심해주세요, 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 돼?
갑시다. 으아! 여기 조금 민감하니까.
한 번만 더 하자, 죽어.
네, 용암이잖아요?
아니, 왜 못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여기서는 이제 또 제가, 이거는,
어, 그러지 마.
여기서는 아빠가 오시면 안 되고, 아니, 아니 제가 도와드려야 되거든요.
네. 어떻게?
잡기로.
아, 우리 아빠한테 하겠어.
네, 점프를 하면서
점프하면서. 점프! 오케이. 오.
사십삼 미터.
예.
다시 이쪽으로.
야, 우리 길을 더 잘 알아야 되겠다.
네, 근데 길 찾기가 꽤 괜찮, 아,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잠깐만. 무서워. 긴장 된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부스트로 올려드릴 테니까, 아니, 아니, 제가 해드릴게요.
부스트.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아니요.
파란색이.
이거, 이거, 그 상관이 없더라고요. 누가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아빠는 저쪽으로 가시고, 아빠가 잡기를 해주시면
잡기. 잡기. 올라와.
갑시다.
야, 우리 육십사 미터.
오오, 근데 다시 떨어져서 오십팔 미터가 됐네요.
어디? 여기?
어, 육십 미터.
어.
여기서는 아빠는 이쪽에 계시고 중간에 손을 잡아야 돼요.
잡았어?
자기가 갈 길로 가야 됩니다.
그래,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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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심해야 돼.
여기서 손 풀게요.
자!
네? 아, 손 풀어야 되는데. 손을 풀어야 점프에 제한이 없어지고 이동 속도에 제한이 없어져서.
아, 그래. 야, 이렇게 가는 거 맞아?
네, 그 길로 가면 돼요.
육십구 미터야.
오, 칠십, 팔십오 미터!
이야.
팔십팔 미터 됐어요.
내가 못 들어가.
이쪽인데 이거 제가 해드려도 큰 이상은 없거든요.
어디, 어디? 이거 뭐야?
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일단 아빠가 이거 여기 끝에서 부스트를 눌러주세요.
부스트. 해.
여기서 계속 앞으로 가면서 으아.
그 다음 나는.
그래서 혹시 그러니까 잡기를 누르고 있을게요. 제 쪽으로 뛰시면 돼요. 네.
저쪽으로 돼 있잖아, 그림이.
네?
반대쪽으로 돼 있잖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또, 똑같아요. 어디로 하든 똑같아요.
아, 그래?
그냥 여기 중간에서 하세요.
에?
안전빵으로.
오.
아빠 눈에서는 보이, 어, 그, 떨어지는 걸로 보이시는데, 그 대신에 그, 저한테 닿기만 하면 돼서.
오. 어. 나 떨어진다, 계속.
자, 제가 손을 잡을게요.
잡았어?
네. 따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그 얇은 길이 나타나거든요. 진짜 얇은 길인데.
나 그거 자신 없어, 그런 거. 가. 뭐야?
그래서 오시면서 점프, 점프.
점프.
여기서 자기 땅에 오시면은 손 놓을게요.
네. 야, 우리 칠십팔 미터야.
오.
여기 또 필요해, 손.
여기선 제가 이렇게 오고, 여기, 여기 조심하세요.
오케이.
되게 얇아요.
나 잘 왔어.
저도. 그래서 한번 삐끗하면은 둘 다 끄셔서.
됐다.
어휴.
오케이.
풀고 여기서 점프하셔야 돼요.
어디로?
점프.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제가 부스트를 해드릴 테니까 저기 반대편에 가서 잡기를 해주세요. 앞으로 계속 가면서 부스트를 해야 돼요. 안 그러 그냥 부스트를 하면, 네.
여기서 잡기?
그냥 부스트를 하면은, 네.
야, 이제는 힌트도 없네?
본 게임.
이야, 그런 거야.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는 튜토리얼이었던 것 같고.
이거 올라가는 거야?
네. 조심하셔야 돼요.
오, 팔십사 미터.
어, 어. 점프, 점프 잘 하셔야 되고.
아, 야, 야, 나 죽을 뻔했어. 어디, 어디, 어디?
이쪽이요. 그리고 이쪽에서 조심하셔야 돼요.
오. 어디? 나는 못 가.
여기 대각선으로 가실 수 있는데. <laughs> 이쪽.
오, 그 다음.
여기로!
어.
그리고 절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여기선.
오케이. 어, 잠깐만, 너무 좁아. 점프 안 해도 돼?
네. 이건 그냥 최대한 옆으로 가면서 하시면 되고, 절 그냥,
점프 그냥 가도 돼, 이거?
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오케이.
근데 다음 구간에서 점프를 해야 돼요. 손을 잡은 상태로 말이죠. 자, 제가 이하고 삼, 이, 일 할 텐데, 이하고 한 영 점
오케이, 삼, 이, 일, 점프.
아니, 아니, 이게 서로 와이파이가 아무리 잡혀도 서로 막 그렇게 똑같이 움직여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네. 아빠가, 아빠가 하세요.
어떻게?
삼, 이 하면 제가 뗄게요. 그냥 삼, 이, 일을 세세요. 그, 아니, 그 삼, 이, 일 때 아빠는 뛰시고.
자, 삼, 이, 일, 됐다!
후!
오, 대박.
이제 끝났어요.
어,
후!
여기서 끝이야.
네.
이야, 이거 대박이네.
근데 스테이지 이가 있어요.
네, 그래요? 스테이지 투 해볼래요?
딱, 네, 해봐야죠. 저, 저도 아직 스테이지 이는 못 깼어요.
어? 왜 죽어?
저 확인 누르시면. 그리고 죽어도 어차피 여기 이거 백 미터, 어, 어, 저 여기 있을 뻔했네.
어, 월드 투. 세계 투? 여기 가면 돼?
네.
예, 헤어링 하고. 세계 투?
후, 네. 아, 아니요, 이미 왔어요. 방금 전이랑 조금 달라요.
아.
전 빨간색이니까 이쪽으로 가고. 조금 여기부터는 조금 어려운데.
우와.
미친 것 같아.
근데 어 아빠랑 아, 아빠랑 깨니까 조금 빨리 깨네요.
이것도 근데 백 미터 가야 되는 거예요?
이백 미터 가, 아, 그 지금은 이미 백 미터니까 이백 미터로 가야죠.
아.
그러니까 백 미터씩 더 가야 돼요.
아, 그래.
회오리 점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잠깐만, 회오리 점프 어디 있죠? 하나도 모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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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큰일 날 뻔했어.
옆에서 보시는 게 제일 빨라요.
아, 그런 방법이.
회오리가 두 칸인데,
뭐야, 이거 뭐냐?
근데 이게 네
이거 나 못해.
해드릴까요? 하셨네요.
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올라가.
그쪽에서 저쪽, 네, 이제 아빠가 곧 보입니다. 이게 둘이 있어야 꼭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회오리? 오!
약간 회오리요.
됐어.
자, 여기서 점프. 용암 밟으면 한 방에 즉사니까.
그 다음 이건 뭐야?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아빠는 절 잡아주세요. 아니, 그, 절 보시고.
다른 사람들이 있네?
네, 여기서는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이쪽이요. 여기서는 약간 회오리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대각선 뛰기, 여기서는 앞으로!
오케이. 네.
아! 앞으로 가시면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아, 그러니까 그, 부스트는, 어?
아, 미리. 어, 뭐야?
부스트는 있죠? 그냥 그 위로 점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네.
예.
그렇게 가시려면, 네.
미리 말해주세요.
저 미리 말, 말씀드렸는데.
나 잘 몰라. 아니야, 던져놓고 앞으로 그랬기 때문에
아, 아.
이미 치러진 물이었어.
으.
조심해요.
네.
우리 이제 감 잡았으니까 잘할 것 같아.
감 잡았죠? 근데 저도 그 전에 감을 잡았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
좀 어려워요. 회오리!
나 이제 좀 잘하는 듯?
그렇죠.
아빠 이제 완전 고수된 듯?
그렇죠. 자, 이제 여기서 뛰시고 저한테 잡아,
다시 다시 다시.
점프를 할 때 앞으로 가주시면은, 그러니까 그냥 점프를 안 하면은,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안 가시면은 그냥 위로 점프만 하는 셈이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서 네가 날 해주고
아니면 아빠가 저를 해주셔도 되긴 해요.
그래? 자, 부스트.
아, 이제 네, 그러면 이제 아빠가 점프를 하셔서
나 잡기 해줄까?
네, 됐죠.
잡기. 오, 무서워라. 무서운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제가 잡고 아빠가 부스트 해드릴래요.
내가 부스트 해줄게.
네, 저쪽이요.
어디로?
앞이요.
여기?
네, 발판이 있는 곳이 부스트 장소입니다.
자, 부스트. 잡아줘.
네.
잡기. 훗. 오, 무서워.
오.
여기서는 그냥 점프해서 가도 되는 거야?
네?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도 필요해요.
내가 부스트 해줄게. 안전, 안전하게 가자. 나 잡아줘.
잡기.
훗. 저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오. 그래, 조금 방해되네요.
여기서도 부스트 내가 해줄게.
네, 여기선 그냥 위로만. 여기서도 엄청 가까스로.
나 잡아줄 거야?
네, 잡아줘야죠. 안 그러면 게임 진행이 불가능한.
잡아.
네.
훗! 됐다.
여기서는 엄청 아슬아슬하게 잡기가 가능하더라고요.
이거 뭐야?
여기서는 아빠 일단 손을 잡고 동시에 점프를 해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네! 오!
그 다음 사다리.
네, 이거 손 풀면 안 돼요.
오케이.
이거 지금 아직 보라색. 어, 어, 이제 손 풀게요.
오케이. 네가 무조건 잡고 네가 무조건 풀어.
여기, 여기서는 점프!
어디로? 여기 비틀레바니아.
이쪽인데 혹시 모르니까. 오, 제가 안 잡아드렸어요.
잡았어. <laughs>
<laughs> 아, 잠깐만요.
어, 네.
아!
야, 이거 뭐 하려고?
<laughs> 아니, 아, 손, 손잡기를 잘못했어요.
<laughs> 낭떠러지로 던질라 했어? 어?
점프?
낭떠러지로 던질라고 했어?
손잡기를 하려고 하다가 키를 잘못 눌렀어.
어, 어, <laughs> 진짜.
갑시다.
어, 어, 진짜.
어, 손 잡은 거 진짜. 지금, 지금 절반 왔어요!
여기 어디야? 그 다음 어디로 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쪽인데.
여기 사다리 있는데?
아닌가? 어, 맞아요.
내려가?
그라인!
죽었어?
<laughs> 네. 아, 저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다.
뭐죠?
죄송합니다.
야, 이거 다시 가야 돼. 가자.
빨리 하면 되죠?
네, 어디 가죠? 진행해.
일단 감, 감 잡았으니까.
네.
이게, <laughs> 이게, 다른 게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 물과 불이 협동해서 하는 게임이 있는데, 어, 그 게임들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아요.
우리 예전에 협동게임 종종 했었는데.
네, 있- 했죠. 근데 그것보다는 그, 모션 같은 게 조금 부드럽죠? 그, 잡아주는 모션이나, 뭐, 띄워주는 모션.
음, 맞아요. 그런 기능들이 아주 좋네요. 아! 죽었다. 미안. 헤딩했어.
<laughs>
아, 이게 한번 죽기 시작하면 계속 죽더라고.
네. 맞아요.
잘못하면. 가자.
인내심이 좀, 저도 그 일 단계 예전에 깼을 때, 인내심 그 깨기 전에 인내심이 부족, 많이 부족해서.
네, 필요하네요. 그거야. 이거 친구랑 잘못하면 싸우겠다 이거.
맞죠? 막, 너 왜, 너 왜 이렇게 뛰었어? 나도 내가 뛰고 싶은 대로 뛴 게 아니야. 아, 그럼 빨리 뛰든가. 막 이러면서 싸울 수가 있죠.
싸우고 조장하는 게임이야.
확실히 저는 블루보단 레드가 편해요. 예전에 블루 해봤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아, 그래? 왜 그렇지?
어, 제가 좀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블루, 아니 레드를 해서 레드가 익숙한 것 같아요.
내가 던져줄게요.
네.
부스트.
들어가자!
잡아줘. 훗!
후.
내가 또 부스트.
네. 일단 감 잡았죠?
네, 부스트.
으악!
자, 잡아줘.
근데 이거 진짜 끌어당기는 모션이 너무 부드러워서
네, 자, 또 부스트.
이거 부스트 안 하면 죽더라고. 으악!
그래, 좀 가까워 보여가지고.
그러니까요. 가깝고 조금 낮아 보여서. 어?
그냥 왔는데?
오.
그 다음 손 잡아야 되는 거냐?
아니요? 여기선 일단 아빠가 띄워주셔야 돼요.
아, 자, 자. 부스트.
점프!
잡아줘.
네, 여기선 가까스로 잡히기 때문에 잡기.
훗! 오케이.
나중에 부스트를 하고 또 부스트를 하고 또 부스트를 하고 또 부스트를 하고 뭐 이런 거.
자, 삼, 이, 일, 점!
어.
됐지?
아, 근데 이게 좋은 게 손을 잡으면 있죠. 그 약간 낙하산처럼 돼서 조금 느리게 착지.
맞다.
으아, 잠깐만요. 자, 잠깐만이라고 했는데. <laughs>
아! 여기서 부스트 해야 되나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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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트 안 해도 되는데 끝에서 점프하면 안 해도 되는데 잡아드릴게요 제가.
네. 내가 그게 좀 어렵네. 나 왜 끝에서 점프 잘 못해?
방금 전에도 제가 그 잡아드려서 그랬는데 다음부터는 좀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아. 그러겠습니다.
으, 으악! 오! 으악!
이거 어떡하냐?
회오리요.
아, 맞다.
<laughs>
지금 약간 넋이 나갔습니다. 아! 맞다. 아. 어처구없네. 이 사람.
어?
야, 우리 이제 정신 차리자. 어, 여기서 스테이지 이까지 깨고 우리 인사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합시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실력을 보여드리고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니?
방, 네. 근데 방금 전에 그 아빠가 만나신 분이 제가 아는 분이에요.
친구예요?
<laughs> 사촌 동생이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요. 자, 던져주세요. 그럼 걔는 누구랑 하는 거예요, 지금?
몰라요.
지 동생이랑 하나?
갑, 갑자기.
닥터 땡땡아, 뭐하니? 제 조카입니다.
아, 갑자기 만나니까 좀 <laughs> 웃기네.
제 조카예요. 자, 제가 던져드릴게요.
여긴 좀 가까운데. 아우.
내 조카를 던질 때 저 각도가 좀 쉽네. <laughs> 후!
어?
저기 있네, 조카.
어디요?
바로 흰색. 자, 부스트.
아, 그렇네. 으아. 잡기.
훗!
오.
여기서도 뛰지 말고 안전빵으로 갑시다.
네, 여기선 안전빵으로 가야 돼요. 적어도 저한테는.
네. 자, 날 잡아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잡기 누르고.
훗! 왔다.
원래 근데 여기는 아빠는, 여기는 아빠는 잘 오시는데 왜 방금 전 거기는 잘 못 오시고
부스트. 그러니까 그 기다리, 기다릴게요. 자,
저는 또 저기를 못 가는데 방금 전 거기는 또 그래요.
훗! 야, 여기까지는 이제 무난하게 오는데요.
하! 자, 세세요.
잡았어요?
네.
삼, 이, 일, 점!
낙하산!
야, 그렇죠?
이제 풀고, 잠깐만요. 제가 먼저 가서 하고,
풋! 우와!
와, 그렇네요.
나 이번에도 안 잡아줬으면 죽었어. 손 잡아줘.
손잡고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되고, 이거 저도 무서워요.
오, 아들, 내 팔 떨어졌어.
우와, 풀게요.
네.
으아.
뭐야? 아까 여기서 어디로, 어떻게, 이쪽으로 가는 거야?
네, 저, 저 이거, 저 이거 알아요. 저 이제 알겠어요. 이거, 이거 이렇게 뒤로 떨어지다가 앞으로.
뭐야? 뭐? 뭐라고요?
제가 해드릴까요? 아, 이거, 이거 제, 제가 해드려야 돼요.
이야, 대박.
후.
아들이 무섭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 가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너 이거 깬 적 있니?
아니요. 저, 저, 저 여기까지 온 거 처음이에요.
그래요? 야, 저기 바람 부는 거 보니까 뭔가 우리가 탈출하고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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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내가 다 무섭지?
어디 가는 거야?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어, 이거 봐. 저기서 갈라져야 돼.
오. 일단 자기 땅에 오시면 손 놓을게요.
놔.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뭐 저도 조심하겠지만.
이거 뭐야?
이거 용암이요. 사방이 용암이어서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끝나요.
오! 야, 나 방금 큰일 날 뻔했어.
그, 그쪽으로요. 그리고 그 반대편?
그냥 이거 앞으로 뛰면 안 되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전빵으로 가야죠. 아, 그냥 앞으로. 안전빵이 낫지 않을까요?
그렇지, 안전빵이죠.
여기 사다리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올라가?
네.
어? 길이 없는?
그냥 그 올라가시면.
아, 오케이.
<laughs> 그리고 그 뒤에 사다리가 또 있는데 이거 타이밍 잘 맞춰서 올라가시고.
그 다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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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거기서 방심하시면 안 돼요. 방심하시면 안 돼요.
오, 나 큰일 날 뻔했어.
그리고 여기서는 이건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거 뭐? 아.
그리고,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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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도 좀 많이 조심하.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어려워. 대포. 야, 이게 뭐야?
네?
빨간색인데?
네, 그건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오케이, 지나가. 그 다음.
어? 아빠랑 저랑 만났어요.
어디?
후!
오, 아들, 인생.
그러니까 저쪽은 파란색이어서 아빠가 못 오시고 이쪽은 빨간색이어서 손잡고 점프를 해야 되네가 아니네.
아, 자, 여기네. 손잡고. 여기서는
와, 착시로 점프해야 되는 걸로 보였어요.
싹? 점점 좁아지는 거야, 이거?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아닌 것 같은.
어, 우리가 달 위에 있어야.
와.
점프 안 해도 그냥 올라가네.
후, 후.
자, 그대로 손잡고 가. 어이, 뭐야.
아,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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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어, 놓지 마.
<laughs> 잠깐만, 이거 점프해야 돼요.
자, 다리 가까이 가서 삼, 이, 일, 점프!
이거, 이거 못하면 진짜.
오케이.
오, 오, 저기 또 한 번이에요.
자, 그래.
이것만 넘으면 돼요.
자, 삼, 이, 일, 점프! 오, 오케이.
어, 어, 손 풀게요.
오케이.
이거는 점프를 해주셔야, 아니, 부스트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부스트, 안전빵으로 가자고.
네, 안전빵으로요. 이거, 이거, 근데 이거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안 되네. 날 잡아줘.
아, 오케이.
훗! 오.
근데 여기 밑에 오셨어도 제가 어, 아, 이것도 네, 점프 시켜주세요.
여기서도 어디로?
이쪽, 이쪽이요. 저기 칸이 약간 삐져나온 곳이.
야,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처음인가? 어디 갔냐?
잠깐만요.
맞아?
네.
야, 딴 데 아니야?
적어도 여긴 맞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닌가 보네. 자, 잡아.
어, 왜 잡는 버튼이 안 눌러져? 뭐야, 왜 안 눌러지지?
너 좁아서 그런 거 같아. 내가 이쪽으로 뛸 테니까 이쪽으로 또 방향을 잡아.
됐다. 원래 정식 루트가 이쪽이었나봐요.
훗! 어, 그래. 어우, 좁아.
그리고 여기서는 또 아빠가 점프를 시켜주시고 부스트로.
아니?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맞아요. 그냥 점프로 갈 수가 없거든요.
방향 잘 맞춰. 됐어. 잡아줘.
야, 여기서 죽으면 너무 억울한데.
잠깐만. 방, 방심하지 말아야 된다.
오, 저 방금 저 다리가 여기에 다.
됐다. 야, 야, 던져줄게, 던져줄게.
아, 네네네네네.
야, 이거.
안전빵, 안전빵. 으아!
<laughs> 대박이야. 너무 웃겨. 자.
이거 오실 수 있겠나요?
예. 잡아. 날 잡아.
과연? 아, 이거 되겠다. 후!
또 던져줄게, 저쪽으로.
네.
야, 우리 지금 최고의 콤비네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부스트. 자, 날 잡아줘.
혹시 모르니까 안전빵으로 여기에 착지할게요.
잡아.
이거, 이거 조심하세요. 아, 그냥, 그냥 놓으시는구나. 이거는 그냥 점프 가능할 것 같고.
오케이. 야, 조심해. 후, 어.
여기 점프, 점프, 점프.
자, 날 잡아줘.
조심하세요.
와, 여기는 안 잡아줬으면 죽었네.
우와, 그렇네요.
야, 이게 방심하면 안 돼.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그쵸?
이거 부스트. 이건 많이 해보, 해봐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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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조심하고. 야, 반대쪽으로 던져줄게.
아, 저 이가 떨려요.
우리 너무 떨지 마. 우리 잘할 수 있어. 다 잡아줘.
네, 포트나이트에서 어, 일 대일 남았을 때랑 똑같은 기분인데.
그렇지. 그 정도의 긴장감을.
지금 이거, 이거 삼백만 넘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봤을 때.
어, 야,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이, 네.
저쪽으로 저쪽으로.
이거 아무리 봐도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와.
다, 그쪽으로 딱 방향을 잡네, 내가. 그치?
네.
잡아줘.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오, 야, 너, 그래도, 아, 야, 반대, 반대로.
아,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응? 아, 이쪽인가 봐요. 최대한 이쪽으로 점프해주세요. 어, 그냥, 그냥 되네.
오, 야, 넘어갔다. 자, 야, 내가 또 던져줄게.
이거는 부스트인 것 같아.
야, 너 그러지 마라. <laughs> 나 잡아줘야 되는데 자꾸 던지려고 그랬어.
근데 던져도 어차피 될 것 같긴 한데.
그, 아니지, 아니지. 야, 이거 뭐냐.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여기 엄청 작, 작은 길이 있네요. 이거, 이거 부스트가 아니네. 오, 다행이다. 조심해주세요.
오!
이쪽, 이쪽.
오! 어, 이백 미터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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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디? 오, 어디야?
이쪽.
여기야? 여기, 여기 던져줄게.
아니요! 이거는 사다리 때문에 조금 살 것 같아요.
너 일단 나 잡는 신용 해봐. 난 몰라.
아, 네네.
난 몰라. 우리 안전, 안전빵으로 갑시다.
잡는 신이 잡는 신.
진짜.
<laughs>
너무 무서워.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아, 아빠가 먼저 올라가셔야 돼요.
여기 사다리 있다.
아, 저 뭔지 알겠습니다.
너, 너도 빨간 거 뭐 있었는데?
네, 이거는 제가 전문이죠.
여기서 내가 잡아줘야 되나?
그런 거 같네요.
자, 고!
하! 근데 여기선 떨어져도 조금 밑에 발판이 있어서.
아, 예. 아, 예. 야, 우리 지금
이, 이거, 이거 깼다, 깼다, 깼다.
깬 거야?
네. 후.
오, 야, 조심해라, 그래도.
근데 내가 여기서 트롤로 여기를.
하지마, 하지마.
<laughs>
<laughs> 어이, 갇혀있어.
아, 이거
야, 그래, 오늘, 와, 재밌네요.
제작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해요. 다음번에, 어, 세 번째 스테이지 함께 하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그쵸?
네.
아빠와 아들의 아실수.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뾰로롱.
뾰로롱.